오늘 날씨가 비가 오락가락합니다. 뭐 조금씩 오기도 하고요. 약간 좀 들어오다가 또 안 오다 하기도 하고, 뒷산으로 지금 산야초 탐방차 나오는 중입니다. 자, 안녕하세요. 산야초 동의보감 큰세상 약초TV입니다. 자, 지금 제가 올라가는 길목에 보니까 아주 귀한 양나무가 있어서 이 양나무에 대한 얘기를 잠시 해보겠습니다. 자, 한번 보십시오. 앞에 쭉 보이는 나무요. 자, 이 나무는 붉나무입니다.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붉나무를 그냥 개운나무라 부르는 사람도 있고요. 사실 개운나무하고 잎의 모습이 비슷하죠. 그러나 제가 이렇게 구별하는 방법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제가 가까이 한번 가볼게요. 자, 제가 자꾸 잎 한번 보십시오. 잎을 보면은 잎 줄기가 약간 붉은빛이 돌죠. 다음에 이 잎 줄기에 이렇게 날개 같은 코르크가 붙어 있으면 이 북나무고요. 뭐 개운나무나 온나무는 그냥 이런 것처럼 그냥 줄기만 되어 있지 이런 코르크 같은 날개가 붙어 있지 않습니다. 자, 이 북나무는 독 없습니다. 그러니 뭐 특별히 사용하는데 제약을 받는 것은 아니고요. 자, 이 북나무를 한방에서는 오배자 또는 연부목, 연부자라 부르죠. 그 말은, 자, 오배자란 이 나무에 보면 열매가 달리는데 열매에 보면은 울퉁불퉁하게 벌레집 같은 게 생겨서 붙죠. 그래서 연부목 또는 연부자라 그러고요. 또 연부목이라는 얘기는 소금염자 쓰죠. 이 나무의 열매가 나중에 달리면 그 열매에 소금이 주렁주렁하다고 소금염자 써서 연부자 또는 연부목 그런 얘기를 쓰죠. 그리고 오배자, 즉 충령은 항암약제로 아주 귀하게 사용을 합니다. 만약에 이 나무에 오배자가 붙어 있다면 채취해 가지고 집에 가져가자마자 바로 한번 딱 쪄서 말려야 되지, 그냥 두면 안에 있는 벌레가 나중에 서서히 기어 나올 수 있죠. 반드시 쪄서 말려 사용하는 겁니다. 이 북나무는 어린 수는 나물에 먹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주약재로 사용하는 부분은 뭐 지금 보는 제가 잡고 있는 잎부터 또 뭐 줄기, 뿌리 또는 껍질 전 부분을 약용할 수 있고요. 자, 이 나무 잎을 채취해서 잘게 썰어 가지고 또 말린 다음 약차로 꾸준하게 활용하시거나 아니면 뭐 중탕집에 가져가서 중탕 내려 가지고 꾸준하게 활용하시면 첫 번째 기관지 또 인후염에도 아주 좋습니다.
두 번째, 피를 맑게 하고요. 또 염증을 삭히는 소염작용도 아주 뛰어나고, 그 외에도 뭐 항염, 항균 이런 작용도 아주 뛰어난 것이 연부목, 연부자, 즉 북나무죠. 특히 북나무 잎이나 뭐 줄기, 또 잔가지를 잘게 썰어서 꾸준하게 달여 드시면 식은땀을 많이 흘리는 그런 증상에 특별한 이유 없이 이렇게 식은땀이 줄 흐르는 사람이 있죠. 여름 되면은 뭐 어떤 사람은 조금 따뜻한 물만 한 잔 마셔도 뭐 이미 땀이 아주 줄줄 흐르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. 그런 분들은 이 북나무 잎이나 뭐 줄기, 장가지 이런 것들 채취해서 잘게 썰어 가지고 약차로 집에서 꾸준하게 활용하시든지, 아니면 중탕집에 가져가서 중탕 내려 가지고 한 3개월 정도 장복하시면 식은 땀이 서서히 멎게 됩니다. 또 강장작용도 아주 뛰어난 것이 북나무고요. 또 이웃나라 일본에서는 이 북나무 잔가지로 만든 그 젓가락으로 화장하고 나면 육을 이렇게 집는 그런 용도로 쓴다 하더라고요. 그만큼 이 북나무는 특별한 독 없고 또 약효 좋기 때문에 많이 많이 활용해 보십시오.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이 북나무와 구별하는 방법은, 자, 잎하고 줄기 있죠. 이쪽이 이렇게 손 보이죠? 이렇게, 자, 화살처럼 이렇게 날개가 붙어 있는 겁니다. 색깔이 약간 붉죠? 그죠? 또 이 잔가지도 마찬가지고, 그리고 잎 가쪽에 보니까 톱니가 아주 날카롭지 않는데 톱니가 이렇게 가지런하게 나와 있고요. 자, 이 잎도 보고, 그죠? 자, 근데 열매는 사실 약간 추운 지방에 가면 좀 많이 열리는데, 좀 따뜻한 지방에서는 이 열매가, 즉 연부자가 잘 안 걸립니다. 안 열립니다. 자, 소금기가 아주 주렁주렁 흐르는 소금나무, 즉 양나무, 오배자나무입니다. 즉 연부목이죠. 우리 생활 주변에 많이 많이 있으니 꼭 활용해 보십시오. 자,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혹시 구독이나 또는 좋아요 안 누르신 분은 마지막에 눌러주시고요. 바로 시청자 여러분들이 저에게 보내는 큰 사랑 표시 아닙니까? 또 저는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해 올리겠습니다. 건강하십시오.